이번 시간에는 문서 관리의 표준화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서 관리의 표준화다라고 하게 되면 한 회사에서 만들어진 그런 문서는 양식이 됐던 용지 규격이 됐던 항목이 됐든 서체가 됐든 이런 거를 하나의 기준으로 통일시켜서 관리하는 걸 보고 우리가 문서 관리 표준화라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문서 양식을 표준화시키는 것도 있고 장표 양식을 표준화시키는 거, 표현 방식을 표준화시키는 거, 문서 처리를 표준화시키는 거, 문서 취급을 표준화시키는 거, 문서 보존 관리를 표준화시키는 거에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문서의 양식을 표준화시킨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용지 규격이나 문서 서식 같은 것들 통일하는 걸 보고 얘기하고요. 장표 양식의 표준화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보고서가 됐든 기한문이 됐든 시행문이 됐든 이런 문서 양식을 장표에서 관리하는 걸 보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표현 방식이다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문서 작성할 때 그런 형식 같은 것들, 표현 방식 같은 것들을 통일시키는 걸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문서 처리를 표준한다라는 말은 문서를 이제 만들었으면 우리가 처리해서 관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런 분류 방법이라든지 분류 번호, 분류 체계, 관리 방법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통일시키는 걸 보고 문서 처리 표준화라고 합니다. 문서 취급의 표준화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 회사에서 나가는 이제 문서, 들어오는 문서 그런 것들에 대한 방법과 절차를 전부 다 통일시키는 걸 보고 문서 취급 표준화라고 하고요. 문서 보존 관리의 표준화다라고 하게 되면 문서를 이제 보존하고 이관하고 폐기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표준화시키는 걸 보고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표준화를 시켜놓게 되면 한 회사에서 만들어진 문서는 동일한 형태로 전부 다 만들어지겠죠. 문서관리 표준화에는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거, 그 정도 여러분들이 가볍게 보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